우리가 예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저는 <목소리> 보피고그때에까마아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토레자 알카제 아빠에게 뜻 t h 투카타의 봉도디 에에 아방도 다웨야레이 예배할 때지요. 회막에 나타난 여호와의 영광입니다. 고삐고괴대학아마쁘다시회야대더어마팀차서더팀차라더비약게봉도어점ဖြစ <r isa> ်대그런데지금어복음을알고이길도를알면이게보입니다.에고리더고티나래비마수당친고티나래되서그러디이야기를고민뒈라봐라님. 24년25년초라고민뒈라봐라님. <inaudible> 로마서 16장 25절 27절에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o m a Roma, 지 o m a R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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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다시이거으로돌아가자.벨라티더마들로ပြော다들으신거는나도아끄르피고변비마변자바소소보여대.원인이여딧는 <ım Laser> 거는 하, 하니까아낙산지를보고요.큰성이요새있으니까먹을먹고요. <사 innen> 아짐핵가베니아마레스인가라아너희가아낙땅고찌비마되게고찌마래묘유들을칸칸의묘유들이싫다필때저나도못와내고불로보여.에디니아테마루리아롱가로디마요찌신백을엿터케대. 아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빠졌으면 거의 다지. 아 루스네 녀 어태마 1가로아지 신고 아 니바 를 다르게 합니다. 두체인체에라가강강무라비마면 24를 본 사람은 다릅니다. 세계 복음화가 시작다 레고사피아 말씀에 셀레나이고 면대루디아 그바 고사로 하는 피 약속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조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이에요. 디야스야의 유디고루의 부배 아브라함고 케디 노예로 갔을 때수애기 2장 1절에 10절에 대 데위 지파 그요게베스 약속이고 모세의 약속이에요. 아, t u r u 그 a ekuru bihitema jum pila 가 h 마 n e l e khamma, temia aja khanje ne a banyi a te ma a da se, yoshibek, lewi lumipida yoshibeku baihira kudido p i 요 e mo shai kudido pire. 어 이 지금 열두 지파를 다시 개수행기 민숙입니다. 아, 다자묘고예대야가 열두 지역을 완전히 장악해라. 코야 코고, 바 아, 디야고민다 성교하는 분들, 모든 분들이. 이게 답입니다. 사업하는 분도 이게 답이에요. 다나 빌레시아 아비시디에 갔다가 와서는 안 됩니다. 이걸 해야 됩니다. 아그로 번, 다나 다나미고 마나로고디에농부사님들 오시면 여러분들 정말 기도로 그분들 잘 영적으로 이렇게 모셔야 될 겁니다. 이번에 아주 중요한 시간 디지털하나님의응답이사랑의아까마드노디하대개고우니반세야네핀강강몬드루혹고꾸니베푸어퇴르아바레아야예지레အချိန်나이ဖြစ်ပါတယ်그래서산업도이렇게해야되고모든지이렇게해야됩니다 CY 을롯데아야요뒤로미를놓고어퇴르아바레롯데는아야아로뒤로놓고어퇴르아바레하는것이아니고본사람에게하나님의응답이시작되는거예요그래서네나이를잃다마혹되네셋네나이에소리아야고မြင်내루대아핀천사가두엄호퓨다ဖြစ်ပါတယ်블로မျိုး아필라믈레승가တော့ 이보라고 하는 세계복음의 연답일 이있래 그만 러지란 말은 우리가 쓴다는지만은 보좌의 능력이에요. 네상그로그만레플린고라고앞에이 우리의 시간표지만은 이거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란 말이야. 시서레나래가체요냐네래가체나이 거부. 의 마지막 약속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십을 설명했다 그랬어. 다자한테큰예수그리스도의나솔로가디도와를비자되နိုင so <that> ်ငံတော်의အကြောင်း을열리스에빠름ရှင်းပြခဲ့တာဖြစ်ပါတယ်.불묘95나이에레.이미결혼했습니다.출애굽의영광25입니다.들어와정퇴비다ဖြစ်받아에그루변에털라되봉도에셋는나나이ဖြစ်ပါတယ်.이온자거를잡은모세에게열가지기적이일났습니다.

도랑키고단랑시레 카마 농업별 시신과 몇 년도 동루 성막이 있는 것 속에 어느 케 있습니다. 에디 데일시마시시나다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절대 바뀌지 않는 돌비판 두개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에디 브리다 체마 수가 다농업시시에빨빨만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항아리가 있습니다. စာဆမ်းရှိတဲ့အခါမှာမန်တတ်မုတ်ကိုသူတို့ကိုပေးခဲ့တယ်မနတ်မုတ်ကိုထည့်ထားတဲ့အိုးလေးအဲ့ဒီပြတင်းတ๋าထဲမှာပါတာဖြစ်တယ်။ဒါပေမဲ့ဘယ်တော့မှမဟုတ်ဘူး။ခြူလ်တဲ့နံ밤에는불기도로အဲ့ဒီလျှို့ဝှက်စွာထွားတဲ့နေရာမှာတကယ်အေးတဲ့အခါမှာညမှာဆင်ကတော့မြေတိုင်အားဖြင့်ခြူလ်တဲ့နံ구름기도로 네마 이마가인고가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무도 안믿었습니다마는출애의 영광이 나타난 거요. 이아만 간도 어뜻 두가 말에 미용지냐래다지도가아보대보금 이미 가난땅의 영광을 좀 보고고요. 이2 5를 태루스인가난비의 봉တော် 디네스 5고 민비마 변다캣자라 ဖြစ 우상숭배하는 나라가 일곱 족속스른한 왕이 가난당에 있다 말아요. p e 을 o 요토고궐에 16도 두묘냐 비묘묘비대비마다대 pero terus a tading ko jaim ma terus ha chaoy hnyin cha la phet de. 다음은고난은전부허감색을끊는겁니다.고난당하는줄알았는데이소문이이리로들어갔어.이사람들다간답니다.나가버렸어.아뜨늘스가야라신의도카승가라몸매에대고고치당폐찮아내라펴바래.디애띠가리미의대뎅고짜래디카란빛때만셴대아비영30대바서아로쪼아내기펴데.디냐한테마 terus 라땜짜래아야승가라애디미예승가라누네뱌의씨로미예펴데로벼데. 비이 에디카난 비고 가르고 빌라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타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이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도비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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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용 신앙도 25가 있어 여기서 완전히 100년 응답, 1 0 0년 응답이 차이가 나고요. 이미신에서 생각나시래, 비하드케 용지야는시디야와모비마대야밑탕앞어마 차나도 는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셰마분요, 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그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스스로보기에도매뚜기같으니그들이보기에도그와같았을것입니다.들었으니까에디아나땅태마셴의루들이순가서아,너무와보노.아,들어하되게고양지마래.나루가로난강케토핏데순마들어보여.아,비로에디들어하메용지신다비마땡뻬하래어장인순가서아빠이네셋동가니아고뒤마핏데 디 안아 땅고 지마 애디 성산의 둘이 하잦라ဖ 나중에 다 들어갔을 때또 문제 터지 이 이성을 보 요새 큰 요새인가 봐요. 애디 안아 땅스가 이만만 지마래 묘유 ဖြ데 나없이 들어와 나비고인데나옴아 자내게 라다ဖြ이내게라땅ဖြ고고다 다만 고야 칸둥도 둘이 인가도 되게 고지신 잦혀져라 ဖ 바벽에 들려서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다. 뭐냐? 도스인가라 느끼고 지소 이우자 선동도 잘하고 밤새 게 원망도 잘하고 통곡도 잘해요. 디애들라르뮤드센가라디게고죄도여녀야한테말에강강데롭다데삐러아디르묘무죄데아야요삐러묘지신룩데아야디마요봉가네아야마레트루하강강롭닷때루ဖြစ်တယ်이리봉리난리가난겁니다온백성이베아디케이에아시생가 लों 와신내래신내더냐레다디르묘들이가디르묘묘지신데새뻐다비마슉필라케데블루바바삐야면레어세와아론을원망하면온회중이그들에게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애 이라니 묘리 아롱선가로 아롱님 모셔네 아론고 브리탈 도아파옹루 쉐마 베후짜레보 어찌하여 노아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ငါတို့ကဘာကြောင့်ဒီနေရာထဲမှာတည်ဖို့အတွက်လောက်တယ်လဲ။ငါတို့ကအေဂရုပြည်ကိုပြန်လာတဲ့အရာကပိုရဲကောင်းမှမဟုတ်ဘူးလားဆီမပြောလာတဲ့။ဒါကလုံးဝကိုပြောင်းပြန်တဲ့얘기를합니다။ဒီမျိုးမြေယုံချင်းဆင်스가ဆိုတော့အဲ့လောက်ထစ်တာမှချက်မဲ့ဖွဲကောင်းတာဖြစ်တဲ့။လုံးဝဆန့်ကျင်ဘက်စကားကိုပြောခဲ့တယ်။우리가한지위관을세우고애급으로돌아가자။အ빠င့ရဲ့လေထဲမှာဆင်ကတော့တဖန်သူဒဇုံတယောက်ကိုချင်းမြောက်ရဲ့အေဂရုပြည်တို့ပြန်ကျဆင်းဆီမပြောလာတဲ့။

아빠아에아을자 그 눈의 아들 여수아와여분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짓고 아빠인 게비고산더루태가농다여수네의다라도디도아여아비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အပိုင်ရဲ့ရှစ်တယ်။ထော်ရဖျားကြီးငါတို့ကိုညက်တတော်မူလိနုညိပြားရဲ့စီတော်ထူပီကိုငါတို့ငါတို့ကိုဆောင်းတွင်ဒီအပိုင်ပေးတော်မူလိမျိုးပြောတယ်။ပြီးတော့နုညိပြားရဲ့စီတော်ထူပီကိုငါတို့ကိုဆောင်းတော်လိမျိုးပြောတယ်။ဒီလိုမျိုးမြင်တဲ့အမင်းကိုကိုယ်တိုင်ကအချားနာလာဖြစ်သွားတယ်။ဒါပေမဲ့လူလီတော်မဲမဲကမယုတ်မဝင်နိုင်ဘူးဆင်မတူပြောတယ်။ ပေရတုဟာငါတို့ကိုဓားနဲ့တတ်နိုင်ပြီငါတို့ရဲ့တာအမိတွေငါတို့ရဲ့မြို့တမီတွေကိုလည်းတတ်နိုင်ပြီငါတို့မတော်နိုင်ဘူးလို့ပြောတယ်။အဲဂျာမဲရဲ့ယောရှုရဲ့ကာလရဲ့မြင်တဲ့အမြင်ဆင်ကတော့အဲ့ဒီမြေဟာ nô ရဲ့ပြည်ရဲ့ဈီတော်မြေဖြစ်တယ်ဆိုမှပြောလာခဲ့တယ်။ဒါမှယောဟွားကိုရိုခ််ခါခြင်းမလုပ်နဲ့။ဒါဘုရဲ့ယေရှုရဲ့အရာကိုအပိုင်ကိုဦးထမရေးသားထားတဲ့ထောက်ထဖြားကိုမပုန်ကန်ကြနဲ့လို့ပြောတယ်။ပြည်သူ့ကိုဒုရီဝ하지မလား။သူပီတူပီတာတို့ကိုမချကြနဲ့။ 두루딘 아로사시야 부피차이. 그들이 보자는 그래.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미아미게하무 무이. 이 믿음의 고백 1 사람이요 이긴 겁니다 이디칸친데야도리 어미게라 바 백성들이 돌을 들어가지고 모세와론 출하는 거요. 아 둘묘 별로냐래도 스ิ가라 듣게고 둘묘라스가라쪽고 유비마 모세네 아로비 예수가라고 쪽해네 비타포자로돼. 에게나오마 스ิง가라 아빠인애들 세테마 스가라 비자 아빠홍 디 두두년 ago 쪽네 비타 포자로다 뭐노. 날소마로 다 박사님 보온도가 호와의 영광이 예. 나타나서 그들 백성들을 보호했다는요.

모셔예쎼마부야드킨의광고개단만과모셔낱태마부야드킨의광고개단만과가괴베게요.말씀들으며피하다래.부야드킨의알루더가버돔아면안되고여러분아시다시피삶들을세울것인데누가막겠습니까?여호와영광이가득찰수밖에없어요.디베만것디썹이마저러하디녀통고고디로마ဖြစ်바래.디부야드킨의알루더고누구가따세나이믈래. <isco> 여기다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묵상 시대를 열 것인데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할 수밖에 없죠. 아 뒤니 어떻는녹신고마바래타라바래 은악계도 있습니다. 뒤 뭐이만 더대어마다시 하나님의 말씀 들어 있습니다. ပြိုပြက်ထาวရမပြောင်းလေးတဲ့ဖျာတဲ့ခင်နှုတ်ကပတ်တော့အဒီတတထမပါတယ်။အဒီပြည်င့်တတထမအရိုရအပွင့်ပွင့်တော့လန်တန်ကလည်းပါတာဖြစ်ပါတယ်။ပြိုမှန်းနှုတ်ထဲ့ထားတဲ့ဒီအိုးကလည်းထဲ့ထားဖြစ်ပါတယ်။ဈေဆုံးသောသ성소로구분된ဈေဆုံး소란말은အဒီတေရုကဆိုင်ကတော့တသျှာဌာနနဲ့အတန်ရှင်းဌာနဆိုလို့ရှိတယ်ဖြစ်တဲ့အတန်ရှင်းဆုံးဌာနကပလင်တိုရဲ့တကိုးရှိတဲ့နေရာဖြစ်ပါတယ်။ 성소에 있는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시나마시 이제 아아로도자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민족 인도해 나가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여기 가득했다. 디이아비타라의드이디라 묘고 람 에디 타라피가디대 디 여수 갈라 아빈 불음요 아무 야 피케 받들래? 여수와 갈렙의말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아야피 <목소리로> 이제 남은 광야 가는 길에 굉장한 일 벌어집니다. 잠시 내려 떠난 그이 대마 이말한아아 오버 아무 야름 날피피니요단을 가릅니다. 나단몇개를하고전쟁 하나님께서는 태양과달을멈추게하는기적도배웠었습니다.이제드루의방세다의방위마딱해떼다그칸마는에드루생가로네고얍탄세게비마아딱보이거넣게돼.또믹싱들이원마야.너서드루와칸나비고아로땡빠이라난켑비다음에너서유리미터를다함자이마하나서고읍니다.무용지셴뻬비마보여래.애디이야바래생가로애디아나땅고찌마비무용지셴피데.또오마 အနိပောင်း55နှစ်တောင်မှကြာတော့ပြီဖြစ်တဲ့သပြိမာလူမျိုးတွေကပြိုင်မှဘုံကလာတယ်။အထူအချင်းထဲမှာတင်တို့တိတဲ့အတိုင်းပဲကာလကကပြောလာပါဗျာ။자기얘기달랍니다။အေဒီအတား80 85နှစ်ရောက်ပြီးတာဖြစ်တဲ့ကာလကတော့ဒီအာနတောင်ကိုငှောက်ကိုပေးပါလို့ပြောတယ်။မဟာတိုက်ခိုက်မယ်လို့ပြောတယ်။ထူအချင်းထဲမှာပဒိညာစီချောင်းတိကိုသူကအားလုံးပြိုင်မှပြောပြီးမှသူတောင်းခဲ့တယ်။စိစိညမော세가지도자မော세가

여호와의 영광이 넘쳐나기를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을 이서도막을수 없는 세계 복음의 절대 계획 속에 있게 하옵소서. 복음에 로미에윙이로시어때이세 가지 를회복하게 하옵소서. 로가지되 마에 시름으로 내코사스런바 후대를 살리게 해주옵시며. 떠자스네 뜬 눈에 개고 빔마티 사미사고도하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눈바닥은 신신 키고비마고아무이함양로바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